올해 아파트 공시가격에 불만을 제기한 건수가 5만 건에 육박했습니다. 공시가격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리미 사이트에서 내일부터 확인할 수 있는데 올해부터는 산정 기초자료도 함께 공개됩니다. 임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3월 16일 공개된 공동주택 공시가격 초안에 대한 의견 접수 건수가 4만 9,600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. 지난해보다 30% 이상 늘며 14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한 겁니다. 공시가의 시세 대비 현실화율은 지난해보다 1.2%포인트 올라간 수준입니다. 하지만 집값이 크게 오르며 공시가가 전국 평균 19% 급등하면서 집주인들의 불만 표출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은 의견 제출이 지난해에 비해 줄었습니다. 그러나 공시가격이 70% 이상 급등한 세종시는 이의 접수 건수가 지난해보다 14배 가까이 폭증했습니다. 정부는 이 가운데 2,400여 건의 가격 조정을 받아들여 조정률은 5%를 기록했습니다. 아파트 공시가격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리미 사이트와 지자체 민원실에서 내일 새벽 0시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올해부터는 주변 교육시설이나 교통시설 분포, 아파트 단지 특성과 시세정보 같은 산정 기초자료를 함께 공개합니다. 이런 가운데 여당은 공시가 상승으로 세부담이 늘어난 만큼 중산층과 서민층 1주택자의 재산세 완화 방안을 다음 달 중 확정한다는 방침입니다. TBS 임현철입니다.